어제부터 찬규 형이 선발 어떻게 준비하고 이런 걸 잘 가르쳐 주시고 오늘도 시합 전에도 그냥 강남이 형도 리드 편하게 잘하게 잘할 수 있도록 말 많이 해주시고 다른 선배님들이랑 코치님들도 다 너 잘하니까 원래 하던 대로 던지면은 타자들 못 칠 거라고 그렇게 좋은 말 많이 해주셔가지고 마운드에서 좀 더 편하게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코치님이랑 지금 밸런스 그 하체 잡는 걸로 좀 준비하고 그 더 좋아지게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안 될 때는 볼넷이 하나씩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. 딱 바뀌고 내려올 때 원래 저가 들어올 때 고개 숙이면서 걸어 들어오는데 들어오면서 잠깐 봤는데 감독님이 계셔가지고 자동으로 좀 뛰어, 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감독님께서 그렇게까지 나와 계셔서 놀랬고 그냥 한편으로는 그냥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그냥 더 열심히 해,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만 들어요. 뭐 원래 잘 던지는 건 알았으니까 뭐 잘할 것 같다는 생각해서 어 저도 잘해야겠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그렇게 의식이 많, 심하게 하진 않고 솔직히 의식 안 됐다는 건 거짓말이고 조금은 생각은 됐는데 그냥 야구할 때 시합장 와서는 생각 안 나고 제 공 던졌던 거, 제 공만 던졌던 것 같아요. 어제 밤하고, 어제 밤하고 오늘 아침이, 어제 밤이 제일 긴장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긴장돼가지고 일부 유튜브에서 재밌는 거 찾아보고 있는데 또 계속 이제 선발인 걸 아니까 친구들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. 내 잘하라고 막 그러니까 또 긴장되고 그래서 이제 그 엄청 긴장을 좀 방에서는 잠깐 했는데 딱 전력 분석하고 버스 타니까 이제 긴장이 갑자기 안 되더라고요.
출발하기 전에.
네. 야구장 와서는 오면서 제가 고등학교 때 선발 던지던 영상을 보고 이번에 저번에 개막 시리즈 때 두산이랑 할 때 던졌던 거 동영상 다 보고 하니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딱히 긴장은 안 되고 그냥 긴장은 안, 야구장 와서는 긴장 안 됐던 것 같아요. 보완해야 될 거는 그 볼넷 준 걸 반 이상으로 줄여야 되고 좋았던 거는 그냥 제 공 잘 던졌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의식하진 않았는데 여기 바로 뒤에 스피드가 뜨더라고요. 그걸 봤는데 그 구속이 줄진 않, 막 그렇게 편차가 크게 줄진 않아가지고 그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시합 전부터 어, 일단 빠른 주자들이 많이 뛰려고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, 그냥 견제를 한번 했는데 약간 좀 살짝 느리, 거-, 걸릴 뻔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느낌이 한 번 더 좀 가지고 있다가 하면은 걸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했는데 그게 그냥 좋은 결과로 왔던 것 같아요. 어깨가 조금 안 좋았었는데 아, 막 심한 건 아니고 야구 선수라면은 다 가지고 있는 그건데 제가 워낙 그 유연하다 보니까 더 자극이 많이 온다 해가지고 어깨 보강에만 거의 위주로 보였던 것 같아요.
어.
겨울 십이월, 십일월부터 일월, 이월까지는 거의 어깨 보강만 하면서 다른 웨이트 하면서 저 근육을 좀 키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조, 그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구속도 안 떨어지고 변화구도 슬라이더도 빨라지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어, 그냥 떠오르진 않고 <laughs> 그냥, 그냥 좋, 좋았어요. 제가 벌써 그 저도 선발을 이렇게 빨리 되게 될 줄 몰랐는데 기회가 온 거를 잘 했으니까 그냥 그거에 저 자신한테 만족은 좀 하고, 그래도 일단 생각나는 사람은 가족이에요. 어제도 계속 잘, 긴장하지 말고 잘하라고 연락해주고, 지금 저보다 더 긴장한, 저보다 긴장을 많이 하시거든요. 엄마 아빠랑 다 누나들이랑. 그래가지고 잘해서 속 시원한 것 같아요.